부,
비비.
무, 병신.
들어와라. 들어와.
진짜 하지도 못하면서 들어와 이러고 있네.
그,
들 준비하십시오. 뭐, 뭘 해주지 이번에?
아, 뭐 하지? 할 게 없네. 아무것도 안 해야지.
진짜, 진짜 존나 무자비하게 조합해버릴까?
아, 그럼 저거 글리.
뒤질 준비하십시오. 씨발 병신아. 오로치 이따, 이, 이따 들어봐, 들어. 오로치 들어봐, 씨발. 들어봐, 들어봐, 새끼야.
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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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레이더 사양 먹은 거 모르지, 병신아.
뭐라고?
레이더 사양 먹었다고.
사양 먹었어. 그래봤자 레이더 레이더다.
뭐든, 뭐든 보다 세 병신아, 씨발.
와, 그랬나? 와, 그건 아닌 것 같다. 애들이 좀 미친 것 같은데, 포하너, 포하너 팀이 좀 미친 것 같은데.
이 새끼, 이 새끼 상향이랑 하향 존나 명확해가지고 한 번 하향하면 병신 되고 한 번 상향하면 씹새끼가 됨. 이건 마치 탑의 패왕 다리우스를 보는 것과 같다. 마침 둘 다 도끼세네. 너가 야, 너가 야스오인데, 어, 야스오인데 너, 넌 지금 도란을 갖고 내 무기는 칠흑의 양날도끼랑 뭐야 몰락한 왕의 검 이 두 개를 간 거 정도?
둘 다 도끼네. 야수 개잘하지, 나. <laughs>
그 정도 차이임.
기, 기,
도란검 간 야스오랑 칠흑이랑 어 몰락한 다리우스 누가 더 쓸까?
어떡하죠? 제가 야수 장인이라 이길 것 같은데요.
해봐 병신아. 야, 야스오 잘하는 새끼는 꼭 존나 야스오 못하더라 씨발.
네가 현소를 모른다고? 그럼 죽어야지.
이, 이래 이래 놓고서 응, 나 야스오 잘해 병신아 이래, 이런 애들 보면 하나씩 야스오 개 못함. 그래서 나랑 일 대일 뜨면 다 털림 병신들.
들어와라.
응, 녹선이 더 센 병신아.
들어와라. 야수 장인 간다. 어, 렉 걸렸다. 어이씨. 어이씨. 무시부라. 어, 뭔데? 딜 왜 저러냐, 저거.
병신.
딜 왜 저러냐, 저거.
병신. 사양 먹었다 했죠 병신아.
저거, 저, 저 딜 사냥 먹었냐? 와, 뭐 두 방에 죽냐, 왜? <laughs>
사양 먹었다 했죠 병신아 씨발.
야, 이거 뭐든 보다 심한데, 이건 그냥. 이건 희대의 사기침인데.
아니 아니 지, 아직 안 나왔다. 아직 십사 기 그게 안 나왔다.
응, 안 가? 안 가? 안 가? 안 가? 아! 어, 뭐야. <laughs> 왜 끊기냐, 이거. 망게임이네. 이건 망게임 안 합니다.
응, 계속 그지를 해, 병신아.
어, 어, 죽게 생겼다. 으아, 죽었다. 어, 저거 뭐야?
병신, 아무것도 못하지, 병신.
<laughs> 어, 집 있으면서 꿀 빨고 계시면서.
병신. 뿌뿌뿌뿌, 날 저러는데, 씨발, 저 새끼가 사기 개들었으면,
삐삐삐삐. 들어와라. 야소장이 상대해줄게. 어, <laughs> 허공에 칼질 Q를 두 번 해버렸네. 들어와라. 에이씨, 이리 무섭냐 얘가. 뭐 이렇게 때릴 방법이 없어 보인다. 와, 씨.
존나 무서운 거 맞아, 병신아.
아! 오! 내 피 봐라. 으아!
병신.
이!
계속 치면은 그거, 계속 치면은, 디버프, 디버프 생겨, 병신아, 계속 치면은.
이! 으아! 으아! 완벽하게 튀었다. 어! 어, 어이씨.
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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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아.
<laughs> 이제 못하겠다. 어, 무섭냐 이거. 우와! 우와! 우와, 죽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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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살았다. 살았다. 들어와, 들어와. 어?
병신. 이.
심한 게임이네. 와, 이걸 지네.